어제 탑을 피하는 데 이어가지고, 한번 계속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마지막 저장된 캠프에서 해야 되겠구나. 되나? 아, 여기서 하면 되겠구나. 그, 뛰어내려가지고, 어떤 새로운 마을에서 녹화를 중지했었는데, 거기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laughs> 떨어져서. 오우 장전 피하고 챙길거 챙기고 어, 새로운 캠프. 아, 여기서 껐어야 되는 거죠. I 싸움꾼이구나 필요 이걸 뭘해피로고 이걸 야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지. 이걸 숙련자 2단계, 두 스킬을 마스터하여 숙련자를 잠금 해제하십시오. 근데 왜 잠금 해제가 안 되지? 일단 다 업그레이드 해보자. 오케이, 장비 한번 볶아 다시 화 업그레이드 했고, 인양 물품이 부족. Lara! What the hell happened? This storm! It came out of nowhere! These clouds! They just surrounded the plane! Lara, listen. I saw the crash from here, so you must be close to my position. Just get back here safe. Alright. On my way. 로스와 합류. 저, 어디 있는 거야? 멀리 있는 거지. 어, 뭐야? o v 로프 세장 비했고 R, B 일단 오오 드 조절이 진짜 어 화를 oh. 사용할 때 RB를 눌러 위로 올라가는 길이 있을 거야 어디로 가야 되지? 감싸진 물체를 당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RB 힘 펴. 그치. 일로 가라는 건데. 갈수 있니? 어, 못 가네. 씨. 일단 이쪽에서. 이거 먹어주고. <laughs> 올라가주고. 당 기고 당기면 건물이 무너지나? 아, 됐다, 됐다, 됐다. 이게 이쪽으로 왔을 때, 안 돼. 그렇지 와서, 이 게임을 상식적으로 게임을 하면적으로하면안 되는구나. 이는데 기둥 근처에서 로프 화살을발사하여아오케이게오케이오케이 아, 오케이. 뭐야? 어, 그렇지. 이 것도 뭔가가 있는 거겠지. 오케이, 화살 죽고 아, 못 죽네. moment they were fine, the next, there was this storm. It came out of nowhere. Not your fault, Lara. I called them here, Roth. Hey, we'll find another way. Mayday, mayday. Copilot, Captain Barrett. Another pilot. Hello, hello. Can you hear me? Yeah, badly hurt when I landed. I need immediate aid. Is anyone there? Captain, Jackson, do you hear me? I've deployed a smoke signal. Please respond he can't hear me. i have to get to him. no. we'll need to regroup as soon as they find sam. i can't just leave him out there alone. i need to get to him. sometimes you've got to make sacrifices, lana. you can't save everyone. i know about sacrifices. no. you know about loss. sacrifice is a choice you make. loss is a choice made for you. i can't choose to let him die, ross. 아 저기 연기 피웠네 잠깐만 딱 봐도 가는 길이 근데 여기서 <laughs> 저기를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은퇴인님 음, 안녕하세요. 네, 여기를 그냥 떨어지라고? 아 <laughs> 어, 이거는 아니지, 하씨. 어. <laughs> 내려가는 방법이 따로 있구나 자... 그렇다면 이쪽이 아니다 여기다 어디로 내려가야 되지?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냥 쌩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건 아니다 아... 저기 있다 게임 끊긴다고요? 그래요? <laughs> 방송은 안 끊기는데? 잠깐만요 잠깐만 지금은 어떤지 봐주세요 이제 내려왔고 아 이거 잡아야 되는구나 바로 뒤에 죽었는데도 못 알아본단 말이야? 어 뭔가 있어. 활 부품 발견. 개조 가능. 일단 이쪽에 파밍 좀 하러 가보고. 한방 약초 발견. 뭐야? 진동이 왜 울리지? 잠깐만 이거는 올라가려면 에브리원 아 안돼. 어 와? 잠만. 뭐 저기 로 올라가야 되는 건가? 아, 그냥 타면 되는구나. 뭐. 오케이 파란 연기가 있는 곳으로 <laughs> 여기는 아 저기다가 오케이 아, 이게 컴퓨터가 문제가 많다. <laughs> 여기서는 어떻게. 아, 여기로 올라가고. 라 <laughs> c 그 다음에 여기서는 오케이 이거다 아 어, 좋아 아 엄청 많이 가야되는구나 요 임무를 완수하려면 여기서도 그냥 일로 가면은 안되겠지 당연히 뭔가 새로운 무덤이겠지 이거는 또 아니 앞으로 동시송출을 하면 안 되겠어요. 나이프 부품 발명. 부공님 안녕하세요. 아 요즘 일하기보다는 조금. RPG 게임을 안 하려고요. 게임. 왜냐면 RPG 게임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제가 좀 많이 받더라고요. 여기는 뭐야? 에. 네. 그니까 제가 이게 본업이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시 청자 수도 중요한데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 하는 게 좋은 거 같아요. 뭐야? 업그레이드 했네. 캠프구나. RPG 게임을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서. 조금 저한테 안 맞아요. 혼자 하면은 재밌게 할 텐데. 뭐야, 왜 이런 음악이 나오지? 깨기구나 뭔가를 이거라. 아, 이 위에 올라가라고. 이거를 땡기면 되려. 이거 이걸... 이게 바람 이랑 상 관이 있 구나. 근데 저도 원래 RPG 게임 을 되게 즐겨 하는 사람 인데, 근데, 방송에서 RPG하면 안되겠어요 일단 바람을 없애고 보니까 일단 바람을 없애고 <laughs> 일단 바람을 없애고 그 다음에 적정선으로만 올리면 돼 이거를 아니 왜 자꾸 저게 문이 열 이만큼밖에 <놀람> 그안 올라간다 원래 그렇지 아 내려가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걸 이용해서 지금 상호작용이 되는 게 이거 두 개밖에 없는데 일단 이걸 올려놓고. 떨어지기 전에, 올려놓고, 그걸 잠그고, 잠그면 이게 내려오는구나. 아, 그럼 저걸 잠궈놓고 시간이 되기 전에 빨리 나가라 이거구나. 아! 제대로 하려면 시간이 필요해 일단 이거를 다시 내려. 임시적으로 내려. 내내리고그 다음에 이걸 올리고 그 다음에 바로 상자를 타고 그 다음에 이게 바람에 밀려서 높이 올라갔단 말이야. 뭐야? 왜 이거밖에 안 올라. 잠깐만. 내가 근데 여길 가야 되는 건 맞는 거 같아. 응. 무조건 가야 되니아 하... 뭐지? 우리고 잠가 보자. 리고 잠가 보자. 어떻게 돼? 아, 내려오는구나. 아니, 어, 잠깐... 아, 저길 타라고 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걸 잠그는거 저기 흰 벽이 저기 있네 그러면 이게 바람에 밀려서 올라갑니다 와아 그거만 네, 올리면 네. 저게 저기 네. 저게, 네. 저게, 네. 아, 저게 네. 밀릴 때타야되는 네. 아, 어렵냐 이거 맞나? 이거 말고는 답이 없는 건가? <목소리> 제대로 하려면 시간이 필요해. <목소리> 여기 패스를 할까? <목소리> 바람이. 바람이 불고 있는데. 바람이 잦아든다, 당연하지. 근데 이걸 울려. 그럼 문이 바로 열려. 아, 근데 타면 무게가 가라앉는단 말이야. 어? 알았다, 알았다. 다음에 불.. 저거를 문을 닫은 다음에 이걸 바로 올리고 그 다음에 바로 닫는다 그 가라앉기 그 전까지 바람 때문에 일단 어? 저게 왜 안잡혀 아는 느낌 벽인데, 저거. 내리고 다시 올리고 올리면은 바로 올라가죠. 이로 와 올려님 안녕. 시치겠네 이거 아, 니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진행이요? 어제에 비해서 별로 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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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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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고 아, 이게 매달려 주는 게 정상인 거죠? 와, 아니, 여기를 포기해야 되겠다. 딴 데를 가봐서 잘... 짜증나. 그냥 원래 가던 길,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이게 리가 나빠가지고 게임하는 것도 참 힘드네. <laughs> 원래 가던 길로 가볼게요. 가려던 길로, 더러워서 원래. 유튜브랑 아프리카랑 동시 송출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유튜브만 할까 해요, 이제. 컴퓨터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자꾸 멈추고 이래서. 화질이요? 아마 버퍼가 있어서 그럴 거예요, 아마. 지금 혹시 화질 뭘로 보고 계세요? 아 뭐야 뭐, 장난.. 장난해? 음... 아 여기있다 노트북으로 보시면은 근데 인터넷 상태가 지금 혹시 화질 뭔데요? 깨져서 나온다. 그 다음 여기, 치 그래요, 핸드폰 깨끗해요. 저기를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아! 아. I h 오케이. 아이고. 항상 이 여자는 이런 일이 꼭 일어나. 플올하면 <laughs> 되잖아. 아, 헤이 항상 이런 일이 꼭 일어나 이겨다 일단은 구출했네요. 아, 이 사람은 구출해달라고 하고, 지금 또딴데 없어졌구나. 뭐 대충 느낌상으로는 없어진 게 아니라, 뭐또 누구한테 잡혔겠지. The plane. Don't worry, there's got to be another way off this rock, right? I hope so. Any sign of Sam? Yeah, We tracked her to some old Japanese palace. I don't like the sound of that. Hey, uh, don't worry, she's probably just sightseeing. You're a terrible guy. You have to be careful in there. Good luck.